오늘 판매품 전에 오늘은 서비스가 바로 브레이니아입니다. 얘는 나무처럼 크는 아이고요. 베란다에 여름을 지켜줄, 우리의 마음 건강을 지키는 여름을 지켜줄 아이들입니다. 이 브레이니아는 이렇게 흰무늬가 매력적인 아이예요. 바람에 한들거리는 여름을 좋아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겨울을 조금 타는데요. 지금 이렇게 삽목이들이 너무 잘 돼서 요번 서비스는 브레이니아로 하겠습니다. 오늘 코레리아 판매를 할 거고요. 구매 시 요 브레이니아를 하나씩 선물해 드릴게요. 예쁘죠? 색깔이 요런 아이들 있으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지금 아이들이 큰 아이들도 있고 꽃이 피는 아이도 있고 꽃이 없는 아이도 있습니다. 인제부터 시작이고요. 사이즈가 요번에 좀 대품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엠마입니다. 요렇게 꽃이 폈지요? 엠마 다글다글 꽃이 폈고, 사이즈는 제가 이렇게 페트병 훨씬 크죠? 이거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보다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너무 작은 사이즈 아니라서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요번에 좋은 상품 많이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스테인보우, 요렇게 꽃대 정말 크고 얘도 사이즈 굉장히 좋죠? 스테인보우 스네이크 스킨입니다. 요렇게 스네이크 스킨 사이즈 좋고요. 꽃대는 인제부터 시작이에요. 얘 꽃대 지금 여기 왕관처럼 사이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 아이 괜찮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요게 엠마입니다. 엠마 요렇게 사이즈 보시고, 그 다음 얘가 리사입니다. 리사 지금 굉장히 크죠? 사이즈 엄청 큽니다. 꽃대 엄청나요. 요렇게 핑크색 꽃입니다. 리사. 리사가 레아랑 리사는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리사입니다. 같은 리사. 요렇게 두 아이가 있어요. 얘네들 구근 정말 좋을 겁니다. 레아와 리사는 같은 아이입니다. 바닐라 스카이입니다. 요렇게 위에 지금 꽃대 물고 있어요. 요렇게 왕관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게 꽃대예요. 바닐라 스카이.
그리고 얘는 마더스 립스틱입니다. 이렇게 왕관 올라왔죠. 사이즈 이렇게 마더스 립스틱 이렇게 꽃대 보이시죠? 그리고 얘는 코레니아 패션타임인데 지금 가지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삽목하시고 이 안에 구근이 많이 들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 조금 오래 있었거든요. 제가 좀 위에 삽목도 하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삽목거리가 많이 나왔어요. 삽목하실 분, 그리고 구근 요거 해서 이제 봄에 이제 가르게 해서 그때 털어가지고 이제 여러 개 만드시면 됩니다. 얘는 마더스 립스틱, 여기 마더스 립스틱이 하나 더 있네요. 요렇게 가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클레오파트라. 이 클레오파트라는 흔한 아이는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지가 세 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풍성하게 제가 이렇게 다. 그리고 얘는 엠마입니다. 엠마도 지금 왕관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입니다. 왕관이 올라온다는 건 꽃대예요. 사이즈 이렇게 보이시죠? 사이즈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집에 많은 헤다입니다. 헤다는 정말 예뻐요. 사랑스러운 헤다. 꽃인심이 이렇게 보시면 진짜 엄청나죠. 헤다. 헤다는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자르딘 모넷입니다. 이렇게 꽃대 왕관 올라왔죠? 보시면 아실 거예요. 왕관입니다. 제가 왕관이라고 불러요. 딱 봤는데 왕관이 올라온다. 그리고 꽃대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가지도 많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 물병하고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지지 라바 램프예요. 이게 사이즈는 뭐 작진 않고요. 요렇게 오백 밀리리터랑 키가 거의 똑같죠? 요런 아이. 그리고 얘는 바닐라 스카이. 요렇게 지금 왕관 얘도 올라왔습니다. 왕관이 요 안에 보이시죠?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요 안에도. 그리고 키는 오백 밀리리터보다 더 크죠? 오백 밀리리터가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큽니다. 살짝 커요. 그리고 저희 집에 헤다 많습니다. 요렇게 왕, 오백 밀리리터만 해요. 살짝 작죠? 원래 헤다는 그렇게 크는 아이는 아니더라고. 이파리도 이렇게 자질자질해서 이제 집에서 키우시기 좋은 헤다입니다. 요렇게. 그리고 <laughs> 얘는 진짜 레드라이더입니다. 레드라이더가 많지 않아요. 레드라이더는 진짜 빨간 딸기, 딸기가 주렁주렁 열립니다. 몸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물병하고 보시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얘는 막 키가 크는 아이는 아니고 잎이 이렇게 두툼하게 옆으로 크더라고요. 근데 지금 왕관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왕관 보이시죠? 이 아이 레드 라이더입니다. 레드 라이더는 조금 귀한 아이예요. 이 아이 가져가시면 득템입니다. 지금까지 배농의 영상을 함께 해주신 꽃님들 감사합니다.